합격.
기준 박문각.
키워드만 볼게요. 분석의 단위를 기준으로 해서 개인이냐 혹은 집단이냐에 따라서 의사결정 모델을 나눠볼 수 있고, 의사결정을 하는 사람의 능력 여부에 따라서 합리적이냐 뭐 인지적이냐 이렇게 구분해 볼 수가 있는데, 그에 따라 여러 가지 의사결정 모델이 나왔었습니다. 음, 합리 모형이에요. 얘는 어떤 개인이 완벽한 대안을 선택하는 현상을 설명한 모델이 되는 거예요. 됐죠? 근데 야, 완벽한 대안이라는 게 과연 가능한 거냐? 나는 불가능하다고 본다. 그걸 처음에 주장한 게 사이먼이에요. 사이먼이 만족 모형을 제시하면서 합리 모형을 비판했던 거예요. 뭐라고 비판했다? 완전한 정보를 가지고 결정하는 건 힘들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인간은 만족할 만한 수준에서의 결정을 할 수밖에 없다. 제한된 합리성을 처음으로 제시한 학자가 됩니다. 제한된 정보라는 거죠. 그럼 뒤에 나온 모델은 모두 다 제한된 합리성을 인정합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점증 모형이에요. 얘도 제한된 합리성을 수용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대안을 다 검색할 수는 없어요. 뭘 기준으로 주로 중점적으로 분석을 해요? 기존의 결정이에요. 기존의 결정에서 조금씩 고쳐나가는 결정을 선호하는 거예요. 다 분석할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기존 결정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가 된다. 음. 그 다음에 집단적 차원의 의사결정 모델이면서 의사결정자의 인지적 능력의 한계가 완벽하지 않다고 보는 그런 모델을 대표적인 게 회사 사이버네틱스 쓰레기통 모형이 있다. 음. 그럼 얘네는 다 모두 공통점이 불확실성을 인정한다는 거죠. 왜? 인지 능력의 한계가 있는 거니까. 회사 모형은 회사라는 게 불완전한 존재라는 거예요. 완벽한 존재가 아니기 때문에 인지 능력의 한계가 있다라고 보고, 우리가 알고 있는 민간 회사들도 완벽한 대안을 선택하려고 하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죠. 예를 들면은 장기적인 전략보다는 단기적인 전략을 추구하고 에스오피를 정해서 회사를 운영해 나가요. 그러다가 에스오피가 문제가 있으면 학습을 통해서 그거를 고쳐나가는 거예요. 이런 식의 운영이 가능하다 설명하는 것이고, 사이버네틱스 모델 같은 경우에는 설정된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프로그램 목록이 있기는 한 건데요. 상황의 변화에 따라서 이 에스오피를 마찬가지로 고쳐야 될 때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프로그램 목록을 고쳐나가면서 설정된 목표를 달성해 나가는 현상을 설명한 모델이 된다. 그런 것들이 된다. 밑에 있는 쓰레기통 모형은 혼란스러운 상황이에요. 쓰레기통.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비합리적인 결정이 나타나는 현상을 설명한 어, 모델이 되겠다 이러는 거죠. 근데 조직화된 무정부 상태라는 건 세 가지 특징이 있다고 얘기를 했었죠. 수시적인 참여자, 불분명한 선호, 불명확한 기술, 이런 게 혼란스러운 상황이에요. 그 상황에서 문제, 정책을 결정하기 위한 네 가지 조건이 있었어요. 문제, 해결책, 참여자, 의사결정의 기회가 있는데 얘네들이 우연한 사건에 의해서 결합이 되면은 비합리적인 결정이 이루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한다는 거죠. 그게 쓰레기통 모델이 되겠다. 자, 그리고 아까 우리가 봤었던 혼합주사 모형도 있었고 최적 모형도 있었고 앨리슨 모형도 있었습니다. 혼합주사 모형은 학자가 누구였어요, 여러분? 엣지오니였었죠. 엣지오니가 합리 모형과 점증 모형을 절충한 거예요. 최적 모형이라는 것은 합리성과 초합리성을 통해서 최적의 의사결정이 이루어질 수 있음을 설명한 모델이 되겠다. 앨리슨 모델은 합리 모형과 조직과정 모형과 관료정치 모형을 모두 절충한 거예요. 쿠바 미사일 위기에서 발생했었던 여러 가지 의사결정을 하나의 모델만 가지고 설명하기는 힘들다고 바라봤어요. 그래서 세 가지 모델을 모두 활용을 해서 각각의 현상을 설명을 했다는 거죠. 뭐 이런 식의 얘기를 오늘 우리가 배운 내용이 되겠습니다.